이제 2장이라고? 하긴 뭐. 방해하지 마세요. 쉽게 깨어나지는 않을 겁니다만 꽤나 집중한 일이 필요합니다. 집중해야 될 일이다. 여기 스토리까지만 보고서 오늘은 방종했다가 내일 이어서 해볼게요. 그 정도만 충분했으면 좋겠군요. 예, 이제 남은 일은 달로 가고 싶다는 존씨의 간절한 소망을 어릴 적 존씨의 기억에 남기면 되는 것뿐이니까요. 그걸 마치고 스위치를 당기면 이압 달에 계실 겁니다. 아, 이제 존한테 마지막으로 전달을 하네요. 궁금한 게 있습니다. 릴리를 사라지게 만들었다는 건 이 세계를 바꿀 수 있다는 뜻이겠죠? 그럼 그랑 그 일이 일어나게 이 자리에서 바로 소망을 이룰 수는 없는 겁니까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가 진짜 존씨의 머릿속 그 자체라면요. 무슨 뜻이죠? 이건 뭐죠 그럼? 전 뭐죠? 여긴 복사본입니다. 저희가 일하는, 그리고 존씨가 함께 도와주는 도화지라는 거죠. 지금 저희와 이야기하고 있는 당신은 존이란 사람을 재구성한 것입니다. 외형도 성격도 그것도 닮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진짜가 되진 않지요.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논리적으로 일치하는 이 화폭 한 장을 준비하는 것뿐입니다. 그리고 존씨의 강렬한 소망을 어릴 적 당신에게 주입하고 나면 기계가 존씨의 삶을 새로 만들어낼 겁니다. 소망이 당신의 모든 행동을 이끈 삶을요. 그 결과물이 현실 속의 존씨의 기억을 덮여 씌우겠죠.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지금 당신은 그냥 단방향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. 결국 저희는 지금 당신을 없애고 만들고 없애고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만해. 그렇게나 잘 아는 와츠 박사님은 왜 굳이 설명하는 수고를 겪으실까요? 응? 난 그저 시간 낭비가 싫은 것뿐이야. 시작하자고. 박사님, 말씀하신 게 그 정말로 저런 존재입니까?
아, 진짜. 오늘 밤 야근의 수확이로군. 아, 이런 식으로 그 각 기억마다 그 있는 물건들을 찾아놨네. 저 맨 왼쪽은 뭐야 도대체? 뭐야, 얜 또 왜 이렇게 변했어? 세상에. 말이라도 해주지 그랬어. 말로 해달라고? 난 머리로 하는 게 좋은데? 혹시 말장난이라고 했냐 묻고 싶지만 그렇다고 대답할까봐 안 물을게. 빨리 끝내자. 이런 모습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. 지금의 간절한 소망을 제일 옛날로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. 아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저장을 해놓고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막판에 한번 울 뻔했네. 자, 그럼 재밌게 봐주셨던 분, 그리고 재밌게 봐주셨을 분들, 오늘 여기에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 너무 슬프다.